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슈르의 평생투자 슈르입니다. 네, 삼성전자는 한국 최고의 회사죠. 뭐 두말할 거리가 없습니다. 한국에서 뿐만이 아니라 세계에서도 뭐 거의 최고 수준의 회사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누구나 들어가고 싶은 기업이고요. 뭐 반도체나 휴대폰, 뭐 디스플레이 이런 부분에서 다 거의 세계 최고를 달리고 있고요. 그리고 주가 수준도 그렇게 또 비싸지도 않습니다. 세계 최고의 회사인데도 뭐 피이알이 한 십삼 뭐 이 정도밖에 안 되니까 뭐 주가 수준도 전혀 비싼 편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당분간은 삼성전자 주가가 좀 크게 오르기는 쉽지가 않을 것 같습니다. 예, 그 이유를 한 두 가지 정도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예, 첫 번째 이유는 뭐 제가 저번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어, 시가총액 상한 비중 삼십 퍼센트 캡 때문이죠. 코스피 이백 지수 내에서 이제 특정 한 종목이 차지하는 비중이 삼십 퍼센트를 넘지 못하게 한다는 겁니다. 예, 지금 삼성전자가 코스피 이백 지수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한 삼십삼 퍼센트 정도 됩니다. 이미 삼십 퍼센트를 훨씬 넘어섰죠. 예, 지금 수준에서 이게 삼십 퍼센트 캡이 적용이 되면 삼성전자의 삼십삼 퍼센트 비중이 강제적으로 이제 삼십 퍼센트로 조정이 됩니다. 그렇게 되면 코스피 이백 지수를 추종하는 각종 이티에프 물량들이 쏟아져 나오게 됩니다. 삼십삼 퍼센트 갖고 있던 거를 저절로 이제 삼십 퍼센트까지 줄여야 되기 때문이죠. 예, 그 물량이 이제 좀 최악의 경우에는 뭐 한 일조 가까이 될 수가 있다고 합니다. 뭐 물론 더 오르면 더 많이 물량이 쏟아져 나올 수도 있겠죠. 그게 적용되는 게 이제 매년 유월이나 십이월인데요. 그러면 그 전까지는 이제 이 비율을 맞추기 위해서라도, 어, 기관이나 이런 데서 삼성전자를 사지 않겠죠. 또 이, 이런 심리적인 요인 때문에 이제 개인 투자자들도 점점 투자를 꺼려하게 될 거고요. 그리고 꼭 유월 달에 이게 적용된다는 보장도 없고요. 그 전에도 이제 지나치게 높아져서 뭐 연계상품 운영이 곤란한 경우에는 어, 수시로 캡 비용을, 아, 비율을 조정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뭐 당장 삼월 달에, 어, 조정이 될 수도 있는 거죠. 예, 어쨌든 이런 요인 때문에 이제 캡 룰 때문에, 어, 물량이 언젠가는 쏟아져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어, 삼성전자의 주가를 누르내리는 요인으로 작용을 합니다. 이게 적용이 안 되려면은 삼성전자는 하나도 안 오르는 상태에서 나머지 종목들이 지금 수준이면은 거의 한 십오 퍼센트 정도 올라야 이제 딱 맞춰지는데요. 그런 일은 잘 일어날 것 같지가 않잖아요. 아니면 삼성전자가 내려가거나. 예, 그렇기 때문에 삼성전자 주가가, 어, 많이 오르기가 쉽지 않다는 겁니다. 예, 그리고 삼성전자가 크게 오르기 힘든 이유, 당분간은 크게 오르기 힘든 이유 두 번째는, 어, 대주주 양도세 때문입니다. 예, 대주주 양도세 기준이 올해 사월 일일부터 십오억에서 십억으로 내려옵니다.
그렇게 되면은 지금 어, 작년 말 기준으로 십억 이상 가지고 있는 삼성전자 대주주는 어, 사월 전에 팔아버려야 양도세를 내지 않습니다. 뭐 십오억이 아예 넘은 대주주는 뭐 상관없는데 십억에서 십오억 사이에 있는 뭐 예를 들어서 한 십이억 정도 가지고 있는 대주주는 양도세를 안 내려면 사월 전에 팔아야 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 뭐 삼성전자를 한 육억 원치 샀다가 이제 십이억이 됐는데 두 배가 뛰어서, 그러면 시세 차익이 육억이잖아요. 그거를 지금 팔면은, 어, 양도세를 하나도 안 내도 되는데 사월 넘어서 팔면은 이십이 퍼센트 정도를 양도세로 내야 됩니다. 그러면은 거의 일억 삼천만 원 정도를 양도세로 내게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양도세를 피하기 위한 물량도 또 나올 수가 있습니다. 이게 이제 올해는 뭐 그렇게 많이는 나올 것 같지 않은데 이제 내년이 되면은 삼억입니다. 삼억 기준이. 그러면 이제 삼억에서 십억 사이에 갖고 있던 사람들의 물량이 분명히 많이 나올 겁니다. 양도세를 하나도 안 내도 되는데 그걸 낼 필요가 없기 때문에 갖고 있던 거를 팔아버리는 사람이 분명히 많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뭐 한 종목을 삼억 원 이상 갖고 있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을 것 같지만 삼성전자는 워낙 시가총액이 크기 때문에 이제 개인 투자자들도 뭐 삼억 원 넘게 가지고 있는 분들이 예, 충분히 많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내년 사월 전까지 이걸 또 팔아버려야 되기 때문에 이런 물량도 상당히 많이 나올 걸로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삼성전자 주가가 좀 오르기 힘든 이유 두 번째 이유로 이제 이런 걸 또 들 수가 있겠네요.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삼성전자가 너무 사고 싶으면 어떻게 하냐? 뭐 일단은 대안으로 우선주를 사는 방법이 있습니다. 우선주가 뭐 배당도 많이 주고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는 좋죠. 우선주는 또 이제 삼십 퍼센트 캡 적용도 받지 않고요. 그리고 뭐 대주주도 그렇게 많지는 않을 겁니다. 본, 보통주에 비해서는요. 예, 그래서 실제로 이제 올해 들어서 삼성전자 우선주가 보통주보다 좀 주가가 더 많이 올랐습니다. 괴리율이 줄어든 거죠. 아니면 뭐 삼성전자랑 비슷한 뭐 다른 종목을 사는 방법이 있겠습니다. 뭐 일단 삼성전자의 반도체 부분을 보고, 보고 투자를 한다면 뭐 하이닉스나 뭐 마이크론 이런 회사들을 사는 방법도 있겠죠. 예, 오늘은 삼성전자가 이제 당분간 좀 오르기가 힘든 이유를 두 가지 말씀을 드렸는데요. 뭐 삼성전자 회사가 뭐 돈을 못 벌어서 안 오른다 이런 얘기가 절대 아닌 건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예, 뭐 좀 민감한 부분이라서 이제 좀 삼성전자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이제 안 좋게 얘기하면은 이제 막 달라들어서 네가 뭘 아느냐, 무슨 근거도 없이 왜 내린다고 하느냐 뭐 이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던데, 저는 그런 <laughs> 얘기를 한 적이 전혀 없고요. 저는 삼성전자를 아주 좋게 보고 있고 아주 장기적으로 꾸준히 성장해 나갈 회사로 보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단기적으로 좀 내릴 요인이 있다는 거죠. 네, 그래서 삼성전자를 뭐 좋게 보는 분들은 이번에 혹시 좀 조정이 발생을 하면은 좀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로 삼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뭐 조정 없이 그냥 코스피 자체가 많이 올라서 달려가는 게 가장 최상의 시나리오겠죠. 예, 오늘도 시청 감사드리고요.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